지하철 view가 멋있긴 한데 너무 시끄럽네. 와, 자다 깨가지고 귀마개 하고 다 있었어. 아, 근데 모르고 바지 하나를 안 챙겨왔네. 큰일 났네. 그 바지를 제일 많이 입을 생각이었는데 돌아버리겠다. 오늘 아침에는 8시 반에 나왔습니다. 원래 8시에 나올 생각이었는데 바지 없어져가지고 좀 정신 좀 차리다가 늦었어. 처음에는 빵집 갈 건데 제가 몇 번 후쿠오카 왔을 때 빵집을 진짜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근데 여기 카레빵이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일본인 친구 만날 거라서 요거 일본인 친구 선물 줄 거 가져왔습니다. 식당 예약을 많이 도와줘가지고. 아, 근데 오늘 날씨 죽이네. 너무 좋다. 아, 좋았다. 와, 오늘 날씨 왜 이리 좋노. 카레빵 사가지고 딱 오리 공원에서 먹으면 바이브 죽이겠네. 이 아파트 되게 특이하다. 겉에가 다 망이 쳐져 있네. 왜 이렇지? 와, 근데 생각보다 날씨가 쌀쌀하네. 방한 게 반바지인데 갖고 왔어도 못 입었겠는데? 여기도 갈라고 배려놨던 데인데 커피집이거든요. 저녁에는 와인하고. 여기 이제 오리공원 쪽인데 오리공원 쪽이 약간 부촌이에요. 맨션들도 다 되게 좋아 보이고 막 세콤 다 돼 있고 막 외제차 진짜 많고. 후쿠오카에서 외제차 잘 안 보이는데 막 이런 데 보면 다 외제차야. 주차장 보면. 그리고 좋은 가게들도 되게 많고. 난 또 너무 부적거리는 그런 느낌 싫어하니까. 나 어제 텐진 거기 진짜 안 맞긴 하더라고요. 너무 정신없고. 그래서 제 숙소에 있는 야쿠인이나 오리공원 이쪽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올 때마다 이쪽 돌아다니다가 발견한 빵집인데 진짜 맛있어요. 가게도 되게 예쁘고 일부러 찾아갈 만해. 아, 길도 너무 예쁘고 사람도 없고 한적하고 되게 좋아요 진짜. 와, 이거 집 진짜 멋있다. 만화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지금 저기 보이는 저거 되게 오래된 건물이 빵집이거든요. 엄청 멋있어요 보면 가까이서. 여기에요. Kuromon Rojiura Bakery인데 되게 오래된 건물을 이렇게 빵집으로 리모델링 한 것 같아요. 왔는데 그냥 너무 예쁘더라고 가게가. 그리고 빵도 너무 맛있어가지고 후쿠오카 올 때마다 와요. 약간 바이브는 이런 느낌이에요. 빵 종류도 진짜 많고. 아, 진짜 여기 오면 항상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다 너무 맛있게 생겨가지고. 근데 카레빵을 무조건 먹어야 돼. 카레빵이 지금 안 나온 것 같은데? 하하, 난관이다 난관이야. すいません。カレーパン今ありますか？
カレーパンですか？
はい。
チーズカレーパンがそこに
ああ、チーズとカレー。カレーだけはないですか？
カレーだけのパンはないです。
여기 치즈 카레빵인데 가격도 너무 좋아요. 2,000 얼마밖에 안 해. 일단 요거랑 저 메론빵을 먹어야겠다. 메론빵도 항상 오면 먹거든요. 이 메론빵도 맛있어 보이고 이거 소라 초코도 맛있어 보이고. 토요일 아침 9시인데 빵 먹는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와, 2층에도 되게 많던데 사람. 2층도 있거든요 여기. 2층에서는 앉아서 먹을 수 있는 데인데 약간 요런 느낌. 2층 벌써 사람 엄청 많죠. 바 테이블 있고. 진짜 옛날 건물이야. 나무나 이런 거 보면. 이렇게 이제 카레빵이랑 메론빵 사고 오리공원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서 오리공원 10분밖에 안 걸리니까 커피 사가지고 벤치 앉아가지고 먹어야지. 이 빵이 싸니까 동네 사람들이 주말에도 이렇게 나와서 빵을 잘 먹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보다 한 500원에서 1000원 정도 싼 것 같아요. 그래서 부러워. 내가 빵을 좋아하니까. 와, 살벌하다. 너무 좋네. 집 앞에 이런 공원 있는 게 진짜 큰 행복인 것 같아요. 삶의 질이 달라져. 나도 이제 경희대를 벗어날까 생각하면서도 또 그렇게 커피 한잔 하면서 그렇게 행복을 느낄 수 있는 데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회기를 못 벗어나. 사실은 돈이 없어서 그렇죠.
아, 어쨌든 나는 오리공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후쿠오카에서 여행에서 꼭 필수 코스로 들어가는 게 공원. 현지인 바이브도 느끼고 공원 주위로는 항상 좋은 가게들도 많고, 그리고 일본은 또 이렇게 큰 건물들이 없잖아요. 높은 건물들이 이렇게 감싸고 있지 않으니까 거의 나무가 더 높아. 멀리서 보면 나무 위로 건물들이 잘 없어요. 여기 조금 있지만 저기도 뭐 나무보다 낮고, 그래서 뭔가 기분이 더 좋아지는 것 같아. 이런 좋은 카페들도 너무 많죠. 아, 요 햇빛 맞으면서 벅텐 했어야 되는데 반바지 안 가져와가지고 진짜 너무 아쉽다. 와, 오리공원 수박 9시 반부터 사람 엄청 많구나. 내가 테라스에서는 빵 먹어도 되는 줄 알았는데 저기 테라스에서도 물어보니까 안 된대요. 그래서 여기로 왔어. 저번에도 여기서 먹었던 것 같은데 한 달 살기 할 때. 바람 너무 많이 부네. 바람 왜 이렇게 많이 부냐? 일본 스타벅스는 카페 미스토라고 오늘의 커피에 우유 타준 게 있어요. 라떼 마시고 싶을 때는 전 그거 마셔요. 근데 라떼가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치즈 카레빵부터 먹어볼게요. 이거 바로 먹었어야 되는데 근데 거기서 나 이거 만졌을 때 느낌이 달라요. 막 진짜 뽕실뽕실해. 맛있겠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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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렇게 골 때리네 진짜. 너무 맛있고 빵이 진짜 쫄깃쫄깃해. 안에 카레도 진짜 맛있고 카레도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엄청 푸짐하게 들어있고, 아, 너무 맛있다 이건 진짜. 꼭 와서 드세요 이거. 이 치즈 있는 부분 먹으면 치즈 카레 먹는 느낌이야. 너무 좋다. 행복이다 행복. 빵 먹으면서 바이브 보면서 자연을 느끼면서 강아지도 보면서 달리기 하는 애들도 보면서. 다 메론빵. 일본에서 메론빵 먹기 전에는 그냥 편의점 이런 메론빵 먹어봤으니까 내가 메론빵을 별로 안 좋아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일본에서 먹어보고 아, 메론빵이 진짜 맛있는 거구나. 그다음부터는 항상 빵집 가면 메론빵 있으면 먹어요. 그만큼 좋아해. 먹어볼게요. 바닐라, 와. 이 빵에 바닐라빈이 박혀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닐라 향이 은은하게 퍼지고 이 위에 박힌 설탕 있죠? 여기도 달달하게 좋은데 이 빵 안에 계란향도 되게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 달달함과 고소함이 밸런스가 너무 좋네. 껍데기 바삭바삭하고 안에 촉촉하고 너무 맛있다. 성진이랑 오늘 점심 먹기 전까지 작업 좀 하고, 작업 잠깐 하다가 뭐 시간이 다 돼가지고, 아니 오늘 점심은 그 Yoshida 돈가스 있잖아요. 제가 후쿠오카, 도쿄, 오사카 뭐 전부 다 통틀어서 제일 맛있게 먹었던 돈가스집. 어머야, 저거 뭐, 와, 정말 훌륭한 부모님들이시다. 할로윈이라서 저런 것도 애기 데리고 왔나봐요. 아름답다 아름다워. 아버님이 사진 작가신가 보네. 이렇게 컨셉 다 잡으시고 하는 거 보니까 너무 좋은 추억이네. 어쨌든 그 Yoshida를 가는데 거의 보통 한 3, 40분 일찍 가서 웨이팅해야 첫 줄에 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오늘 주말이고 해서 30분, 40분 갖고는 안 될 것 같아서 한 50분 전에 가서 기다리려고 일찍 나왔어요. 어제 성진이는 나랑 헤어지고 또 한 잔 더 했더라고. 그리고 호텔 가서 또 맥주 마시고 이제 일어나서 온다고 하는데 어차피 기다려야 되니까 내가 먼저 가 있으면 될 것 같아. 성진이는 양지에서 맨날 나 먼저 기다려주니까. 근데 이제는 구글맵 안 보고도 갈 수 있을 만큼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 거리가.
11시 30분 오픈인데 10시 38분에 왔거든요. 나보다 일찍 오신 분 한 분 계셔. 다행이다. 첫 번째로 먹겠다.
할 게 없으니까 도쿄편 또 저 어차피 5월달에 갔다 왔으니까 추억할 겸 했는데 마이스를 또 갔다 오고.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 나 구독자분 만나가지고 지금 영상 보셨다고 그래서 얘기 나누고 있어요. 너무 행복하네 또. 네. 이제 들어와서 앉았어요. 원래는 항상 혼자 와가지고 카운터에 앉았는데 오늘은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여기는 무조건 도쿄엑스라서 150g 하나씩 주문하고 에비 하나 추가했어요. 에비 한 번도 안 먹어가지고. 이건 또 나오자마자 먹어야 맛있거든요. 성진이 사진 찍게 하나만 놔두고 하나는 테이블에 닿자마자 바로 먹으려고요. 에비가 둘 다 추가됐구나. 아, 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감사합니다.
빨리 먹어라.
먹어, 먹어, 먹어. 바로 먹어, 바로 먹어.
어쩌냐 이거?
이렇게 나왔는데 새우를 하나 시켰는데 두 개를 튀겨주셨대요. 그래서 새우 하나 또 서비스로 주신대. 먹을 복이 터졌죠. 소금 찍어서. 이제 여기는 살코기가 좀 많은 부분이고 여긴 비계가 많은 부분인데 아, 진짜 이 비계 씹을수록 단맛이 미쳤어요. 고소하고 단맛이 미쳤어. 아, 그리고 막 씹으면 육즙이 짝짝 나와 진짜. 밥 한번 먹어볼게요. 여긴 밥도 진짜 맛있거든요.
와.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새우살이 진짜 꽉 차있고 그 탱탱한 식감이 와, 그 새우 팡팡 터지는 탱탱한 식감 있죠? 그 막 여기 새우 육즙 보이세요? 대박이야. 이렇게 새우향 엄청 진하고 소스도 되게 맛있고 최고다 여기는. 양배추 나한테 걸리면 죽죠. 소스 찍어서 밥이랑 같이 먹으면 그 탄수화물이랑 기름이랑 섞이는 맛이 너무 좋아요. 이번엔 요 살코기 부분 한번 먹어볼게요. 와, 안심 먹는 것 같아요. 등심인데 그 정도로 부드럽고 이 고소한 육향이 장난 아니야 진짜. 너무 고소해가지고 변호사 불러야 되고 이 정도면 꼭 드세요. 여기는 후쿠오카 필수 코스야. 양배추 추가했고요. 엄청 많이 주시죠. 후식 파인애플 주스 그리고 마 마지막 마로 건강 챙기면서 마무리할게요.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이따 보자. 성진이 보내고 여기가 롯본마스 역 근처에 있는 쇼핑몰인데 여기 스타일 서점이랑 스타벅스가 붙어 있어가지고 친구 만나기 전까지 여기서 작업 좀 하겠습니다. 이제 카페 갈 시간 돼가지고 나왔어요. 카페는 요로즈라고 저녁 먹을 식당 바로 옆에 있는 카페인데 여기도 예약 안 하면 가기 힘든 그런 곳이래요. 그래서 예약도 친구가 해줘가지고 가서 얘기 좀 나누고 저녁도 같이 먹고 이렇게 하려고요. 걸어서 한 20분 걸리는데 날씨가 또 뭐 안 걷기 아까운 날씨니까 오늘 선선하게 뭐 하늘 구름 한 점 없고 너무 좋으니까 걸어야지.
여기에요. 카페 이름은 요로즈고 2층으로 돼 있구나. 나 1층인 줄 알았는데. 조그만 건물 통째로 쓰시나봐. 이게 주의사항인가봐요. 여기는 촬영이 안 된대요, 내부가. 그래서 커피만 찍을게요. 안에가 향기도 되게 좋고 잔잔하고 앞에서 차를 계속 끓이시고 그런 느낌이에요. 사진도 향이 엄청 좋네. 향을 먼저 즐기네.
うん。うわー、何する。
되게 고소한 냄새 나네.
本日の和菓子でございます。お好きなのを一つお選びいただけます。こちらの金糸もなかはジェラートと一緒に召し上がっていただきます。熊本玉露の1煎目でございます。1煎目は熊本玉露の香りと旨味を召し上がっていただきます。温度は90度で抽出しております。
맛있네. 아, 나 아까 그거 다 주는 건 줄 알았는데 두 개 고르는 거였어. 맛있네. 약간 예술하는 데네, 예술. 이게 티를 계속 코스처럼 주시네. 안에 또 다른 걸 넣어가지고 또 한번 끓여주시나 봐요. 이게 이제 마지막 디저트인가 봐요. 잘 나오네. 이렇게 해서 2,000엔인데 한국 돈으로 하면 한 18,000원 정도 되네. 디저트 두 개랑 차 3번 내려주는 거 이렇게 해서 좋은데? 이 앞에를 찍어야 되는데 이 앞에 쇼맨십이 되게 좋거든요. 오면 볼거리도 있고 맛도 있고 좋은 것 같아. 이거 이제 마지막 먹고 일어날게요. 저녁 먹을 시간 돼가지고 왔는데 오늘 저녁 먹을 곳은 모츠시게라고, 모츠가 내장 말하는 거냐? 내장 파는 식당이고 약간 vibe는 이런 느낌이에요. 와, 분위기가 진짜 좋아요. vibe가 미쳤어. 약간 옛날 집에다 만들었나봐. 아, 그리고 미슐랭이었어요 여기. 맞다, 내가 말 안 했네. 2019년에 미슐랭 받은 집이에요. 비쿠르망. 여기 메인은 이제 모츠나베예요. 모츠나베에 이렇게 추가 뭐 할 수 있는 거고, 뭐 나와비로 이렇게 마실 거 있고. 아, 한국어 메뉴가 있구나. 여기 한국어 메뉴 보시면 됩니다. 짠. 요거 이제 세 개가 기본으로 나온 거고, 요거는 주문했어요. 천엽. 천엽 먹어볼게요. 근데 우리나라는 천엽 저 공짜로 주잖아요. 간이랑 천엽이랑. 근데 여긴 6,000원이야. 이거 안 접수해. 주인공 나왔습니다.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네. 이게 약간 보통 모츠나베랑 다른 것 같아요. 이건 약간 스키야키처럼 테판야키처럼 구워 먹어. 이게 고춧가루를 뿌려주시네. 와, 쇼맨십이 있는 곳이네. 송지가 수인남이거든요. 또 덜어주네 다. 맛있겠네. 먹어볼게요.
그냥 딱 곱창이네.
그러니까. 이제 양파랑 두부 넣어주시는구나.
이렇게 하나로 기타채.
맛있다, 두부. 두부 맛있어.
존나 맛있는 두부.
엄청 고소하다, 두부가.
시골 두부 느낌이다.
맞아.
콩맛이 장난 아닌데? 나 오랜만에 두부 맛있는 걸 느끼네. 옛날에 나 한옥집 살 때 옆집에서 두부를 항상 만들어 마당에서 할머니가 맨날 누르고 있어 두부를.
그런 건 진짜 그냥 먹어도 맛있잖아. 간장만 찍어가지고.
그냥 먹으면 존나 맛있지. 묵은지에다가.
뭔지 알아. 마지막에는 이제 양배추랑 부추까지 넣어주세요. 1,700엔에 이 정도면 가성비 너무 좋은데? 아, 양배추도 맛있겠다. 근데 뭔가 좀 끓일수록 맛있어지는 느낌이야.
오이시.
되게 신선한가 봐.
양배추 비린 맛이 없어. 괜히 미슐랭 받은 게 아니네.
이거 이제 밥이랑 면이랑 고를 수 있는데 마무리 면으로 해야죠 또. 짬뽕으로 갈게요. 와, 맛은 있겠는데? 먹어볼게요. 저녁에 술 파나봐요 여기. 되게 멋있다. 네, 다 먹고 오뎅바 왔는데 여기는 Oden Niino라고 성진이가 좋아하는 오뎅바예요. 2층까지 하는 곳인데 여기도 vibe가 너무 좋을 것 같아. 파사드부터 너무 좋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1층이 되게 멋있죠. 혼자서 먹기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1층은 다찌로 되어 있는데 테이블이에요. 2층은 약간 private한 느낌이야. 파티션도 조금씩 나눠져 있고 여기 한글 메뉴를 다 만들어 놓으셨네. 이제 친절하시다. 손글씨로 다 적으셨어 이렇게. 너무 귀여우시네. 치즈 어묵 맛있을 것 같은데? 타코 어묵도 맛있겠네. 여기는 오토시가 치즈 두부네.
나카스 치카 뭐라고 했지?
되게 똑같다. 저는 또 오늘 날씨가 쌀쌀해가지고 아직강 시켰거든요. 쌀쌀맞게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포테이토 사라다예요. 포테이토 사라다가 엄청 맛있대 여기. 성지 말로 맛있게 생겼다 근데.
<laughs> 맛있어.
美味しい。
잘하네.
내가 본 포테이토 사람 찍은 거.
안에 재료가 엄청 많이 들었네.
本当に美味しいね。
白おでんですね。お出汁です。
와, 다이콩에 이거를 올려주시네. 이건 팽이버섯이고 곤약, 두부, 아차하게, 그리고 저게 치즈 오뎅. 와, 국물 좋네.
진짜 맛있다.
다시가 졸라 제대로다.
제대로 한다 이거. 후쿠오카 오면 원래 한 번 갔던 식당은 두 번은 안 가. 근데 여기랑 Yoshida, 카네토랑 여기는 두 번씩 가요.
치즈 오뎅은 치즈가 이렇게 <laughs> 들어있네. 와. 와, 치즈 풍미가 대박이네.
生ビール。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는 생맥주를 잘하네. 맥주 거품 보세요. 거의 아인슈페너야.
한 잔 먹어봐라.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뭐야? 아사히야?
나 지금 20점 먹었어. 그래, ビールが何ですか?
아, 에비스구나.
에비스.
아, 존재 맛있어.
에비스가 근데 부드러운 게 좀 있는 것 같긴 해.
아, 요거를 이제 이렇게 해서 발라 먹는 거구나. 곤약은 이거 발라서 먹어봐야겠다.
여기도 너무 맛있네.
그럼 토마토 오뎅. 토마토 오뎅이란 게 되게 신기하네. 다 메뉴를 엄청 개발하시나 봐. 토마토 오뎅은 미소를 바른 돼지고기인가 봐요.
뭔가 다진 고기를 좀 간장에 절인 것 같은데?
와, 이건 직원 추천으로 먹은 건데 되게 맛있네. 와, 여기 진짜 좋다. 여기는 다시 올만하다.
여기 좀 여기 인정이다 여기. 나 태형이 너랑 오고 싶었어. 이렇게 맛있는 걸 먹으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생각나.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었습니다. 와, 이 동네가 되게 멋있구나. 되게 좋은 데가 많구나. 아직도 안 돌아다니는 동네가 있었네. 여기도 사람 엄청 많아요. 맥주가 299엔이야. 여기도 미쳤네, 바이브가. 여기 다음에 한번 와봐야겠다, 무조건. 와, 여기도 예쁘네. 아, 여기 카페구나. 이제 다 헤어지고 숙소로 가고 있어요. 아, 어제 너무 많이 마셨더니 오늘은 저녁에 에너지가 없네. 힘들다. 가서 빨리 자야겠어. 아, 가면서 물 하나 사야겠다. 호텔에 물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물 하나 사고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아, 춥다.